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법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법인을 설립할 예정인 분들은 부동산 정책이 세금 혜택 받는 쪽에서 규제 쪽으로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점 참고하셔서 법인 설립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아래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법인은 다주택자들에게 절세하기 좋고 오랫동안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을 사람에게 유리합니다. 법인의 종류에는 특수법인과 민법법인, 상법법인으로 나뉘는데요. 부동산 법인으로는 상법법인 안에 있는 주식회사나 유한회사를 합니다. 유한회사는 짧은 설립기간과 소규모 및 비공식 형태로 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외부 투자자 공모나 상장, 사채 발행이 금지됩니다. 주식회사는 유한회사에 비해 긴 설립기간을 가지고 있으며 주주총회 및 이사회를 거쳐 의사결정이 결정됩니다. 주식회사는 외부 투자자 공모와 상장, 사채 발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법인 설립 등기 시에는 상호와 자본금 설정, 업태와 종목을 정관하여 작성해야 하는데요. 정관이나 임원, 자본금 등은 상업등기를 통해 항상 공시해야 합니다. 이 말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법인을 운영하고 있어도 등기를 통해서 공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법인 설립 시 부동산 처리 절차로 법인 미수금이 있는데요. 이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개인이 법인 설립 시 바로 자금을 납부하지 않고 미수금을 상환하는 방식으로 법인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밑으로는 개인 사업자 법인 전환 과정이 있고요. 사업자산 기준과 필요 서류, 등기를 구성하는 서류 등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법인은 일 년에 한 번씩 십 퍼센트의 법인세를 통해 소득세, 양도세, 취득세에 대한 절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월 결손금을 통해 십 년간의 결손금을 모아 양도차익에 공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법인세는 법인과 개인의 서로 다른 납세 의무자이고요. 법인세 신고기간은 십이월 결산법인의 경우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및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소득세로는 지방 삼 년에서 오 년, 서울 오 년에서 칠 년이 지나면 들어간 비용의 세금을 감면받은 걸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기장료는 매출 기준 매월 금액이 발생하고요. 조정료는 매출 및 자산 기준으로 일 년에 한 번 금액이 발생합니다. 법인 설립이 오 년이 안 된 법인은 과밀억제권역 내 부동산 매수 시 취득세가 중과됩니다. 법인은 비용 처리를 통해서 절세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대표자 보수 및 업무와 관련된 모든 경비는 필요 경비로 인정되므로 실질적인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간단하게 얘기해서 모든 수익 부분을 기장하여 절세 효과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 년 육일칠 부동산 대책 내용이고요. 종부세율 인상에 대한 내용입니다. 법인 보유주택에 대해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적용하기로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종합부동산세 부과분부터 적용됩니다. 다음으로는 법인 보유주택 종부세 공제 육억 원 폐지고요. 이는 말 그대로 법인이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 공제를 폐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종부세 부과분부터 적용되고요. 또한 법인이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 이후 조정대상 지역에 팔 년 장기 임대 등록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 부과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양도세율도 추가 세율을 이십 퍼센트 인상하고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 이후 팔 년 장기 임대 등록하는 주택도 추가 세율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적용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입니다. 다음은 법인거래 조사 강화에 대한 내용이고요. 법인주택거래 시 법인용 신고서식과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특별조사를 통해 법인의 투기 수요를 막겠다는 내용입니다. 칠일공 부동산 대책으로는 종부세 중과세율을 다주택자 법인에 대해 최대 육 퍼센트 올린다는 내용이고요. 다음으로는 법인 취득세율 인상안이고요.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십이 퍼센트가 올랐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법인세율이고요. 이억 이하는 십 퍼센트, 이억에서 이백억 이하는 이십 퍼센트, 이백억에서 삼천억 이하는 이십이 퍼센트, 삼천억 초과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법인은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일 년 동안의 양도권에 대해서 다음 연도 삼월 삼십일일에 법인세 신고할 때 한꺼번에 신고하면 되고요. 법인 양도세는 개인 양도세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추가과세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삼십 퍼센트에 비하면 저렴한 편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부동산 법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